달라를 위하여.
성축, 자축, 군마, 군마,
자축 끝. 날개.
복방, 신망, 채집, 오숙, 채집, 천종, 자축, 복방, 가호,
자축 끝. 자축 끝.
군마, 신망, 참회, 신망, 눈뽕, 무적, 희축, 천종,
가호. 무적.
티르 해방,
무적 끝. 무적 끝.
가호, 신축,
희축 끝.
참회, 자축, 비난, 천종, 군마, 군마, 자축, 성축, 천종, 복방, 가호, 채집,
자축 끝. 자축 끝.
그녀에게
채집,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명예로운 죽음을,
복방, 신망, 무적,
저자에게
희축,
희축 끝.
명예로운 죽음을.
무적 끝.
천종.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